자, 우선 이 공기압에 대해서 설명하기 전에 공기를 넣는 바퀴, tubeless 타이어, 튜브 타입의 타이어, 이 두 가지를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Tubeless 타이어는 말 그대로 튜브가 안 들어가 있는 타이어입니다. Tubeless, 튜브 타입입니다. Tubeless는 요게 이제 휠이에요. 요게 이제 타이어. 그래서 휠과 타이어 사이에 튜브가 안 들어가 있기 때문에 tubeless인 겁니다. 튜브 타입은 휠과 타이어 사이에 튜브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튜브가 들어가 있는 타이어, 튜브 타이어. 결국에 튜브가 안 들어가 있어도, 튜브가 들어가 있어도 공기압은 여기 안에 들어가 있어야 됩니다. 공기가 들어가야지 타이어가 뽕긋하게 솟아오르기 때문에. 자, 이제 그러면 왜 요 타이어들에 공기를 넣지 않으면 뭐가 문제가 생기냐, 이렇게 문의를 주시는 분들이 많은데, 첫 번째로 펑크가 날 수가 있어요. 그럼 펑크가 왜 나냐, 그것도 설명드리자면, 우선 tubeless, 튜브가 안 들어가 있는 경우에 안에 공기가 들어가 있지 않다고 하면 사람이 앉았을 때 이 타이어가 이 휠 안으로 이렇게 말려 들어갑니다. 말려 들어가면서 요 사이로 남아있는 공기들이 쭉 빠지면서 타이어가 분리가 돼요. 그렇게 되면서 tubeless 타이어가 바람이 안 들어갑니다. 바람이 빠지면서 타이어가 분리됐습니다. 이렇게 전화 오시는 분들이 많고, 이런 경우에 바람을 넣어서 다시 이렇게 원상복귀 되는 경우도 생기는데, 이 와이어, 타이어에 있는 와이어가 늘어나면서 계속해서 바람이 새는 경우가 생길 수 있고요. 그리고 이 휠이 여기가 아예 이렇게 찌그러지는 경우도 생깁니다. 그래서 그러한 문제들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공기압을 꼭 넣어 주셔야 돼요. 그러면 튜브가 들어가 있는 타이어는 또 어떻게 되냐? 얘도 마찬가지로 바람이 안 들어가면 휠이 있고 타이어가 있는데 타이어가 이렇게 눌리게 되겠죠. 그러면서 안에 튜브도 같이 눌려요. 그리고 이 튜브가 여기가 찝히면서 튜브가 찢어집니다. 튜브가 찢어지면 당연히 바람을 넣었을 때 찢어진 곳으로 바람이 이렇게 새겠죠. 그래서 튜브 타이어도 마찬가지로 적정 공기압을 계속 맞춰서 공기를 넣어 주셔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이런 식으로 무게에 의해서 눌리면서 휠과 타이어 사이에 튜브가 찝혀서 찝히는 펑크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기압은 주기적으로 잘 체크해서 넣어 주셔야 되는데, 그 주기는 사실 뭐 사람마다 달라요. 몸무게가 어떻냐에 따라서, 어떤 도로에서 타는지에 따라서 다르기 때문에 그냥 딱 정해놓고 주기적으로 넣는 게 좋은데, 한 달에서 두 달 정도 말씀드립니다. 항상 제품 출고할 때나 수리를 하고 나서 나갈 때 말씀드리지만, 바람이 빵빵해 보여도 한 달이나 두 달에 한 번 정도씩 공기압을 꼭 넣어주시는 게 좋아요.